하나님의 손길에 의하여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습대로 창조되어졌지만 이 땅의 그 인간의 모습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습으로 하나님의 동역자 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돕는 배필이 되어져 있는 모습으로 이 땅에 지음바 받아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동산에 하나님이 이끌고 들어가셔서는 그 자리에 두시고는 내가 창조한 이 창조의 사역 아래에서 여기에 동참되어져 있는 일로 네가 그 이름을 짓고 또한 네가 이것을 경작하며 지키는 자의 모습이 되어져서 내가 이 일을 너희에게 준다라고, 그러면서 그 손에 하나님의 창조의 사역에 창조의 능력을 덧입히셔서 하나님이 창조하여 두신 이 세상의 이치 아래에서 인간이 만들어낼 수 있는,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인간이 그 다스리고 그 경작하고 그 지키는 방법과 그 방식의 모습으로 하나님은 그 지혜 있음의 모습으로 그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과 모습을 가진 인간들에게 허락하여 주셨는데, 이 인간들이 스스로의 탐욕에 빠져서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자리를, 하나님이 그들에게 허락하신 그 동역자의 자리를 모든 것을 다 더럽히고 그 안식의 자리가 파괴되어지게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스스로의 벌거벗음의 모습을 자기 자신의 지혜 있음의 모습으로 진리의 띠를 두른 그 형상과 그 모습을 가지고서는 하나님 앞에 나서지 못하는, 결국 하나님이 부르시고 하나님이 찾으시고 하나님이 끌어내셔서는 그 하나님 앞에서 한다는 말이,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소서. 하나님 내게 하신 그 말씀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용서를 구합니다. 무릎 꿇고 용서를 구합니다. 이 하나님의 형상과 이 모습을 가지고 있는 자가 내 거짓의 진리의 띠를 내가 만든 내 손으로 내가 갈갈이 찢겠습니다. 내가 창조해낸 이 진리의 모습을, 그 옷의 자락을 내가 갈갈이 찢어발기겠습니다. 인간은 그렇게 하지 못했다고요. 창조되어져 있는 인간은 회개하지 못하는 인간, 회개하지 않는 인간, 그 죄를 전가시키는 인간, 그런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태어난, 이 땅에 가장 먼저, 가장 처음으로 태어난 그 장자되어져 있는 그 가인의 자락, 태어난 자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제사가 어떤 것인지, 그 피의 제사가 어떤 것인지, 하나님 앞에서 피 흘림의 자락이 그 온전한 제사의 방식이 무엇인지를 가르쳤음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따르지 않는 자, 그 가죽옷의 의미를 똑바로 되새기지 않는 자, 그리고는 그 동생을 돌로 쳐 죽이는 스스로의 질투와 스스로의 시기와 스스로의 그 생각의 모습에 빠져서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분명 해주신 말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대로 움직이지 않고 결국은 동생을 쳐 죽이고서는 그 피값의 모습을 스스로 회개하지 않는 자, 회개하지 못하는 자, 결국 그 하나님 곁을 떠나서는 스스로 유리하고 방랑하는 자의 모습이 되어져서는 그걸 그 땅의 거대한 성의 모습으로 그 성 자체가 방황하는, 그 성 자체가 이 땅에서 유리하는 자의 모습이 되어져서는 그래도 살겠다라고, 그래도 살겠다라고 그렇게 그 속에서 자기 문화와 자기의 방식을, 인간의 방식을, 인간의 틀을 닦고 닦아서는 결국 드러난 그 살인의 모습이, 그 반복되어져 있는 살인의 모습이 인간의 방식과 인간의 문화와 인간의 법의 자락으로 들어가서는 결국 또다시 하나님을 팔아먹고 있는 7배와 77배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자기 마음대로 자기의 삶자락에 집어넣고서는 내 죄 지은 바의 모습을 하나님을 이용해 먹고 있는 이 인간이 계속되어져 있는 역사 아래에서 끝까지 그 하나님을, 끝까지 그 예수를 알아보지 못하는 바로 그런 인간들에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너희들을 위하여서 대신해서 그 회개, 완전한 회개를 이루시는 세상죄 짊어지고 가는 그 어린 양의 모습으로 그 죄를, 내 죄를, 내 더러운 그 오물을 다 뒤집어 쓰신 그 세례의 자리에서 죽음에서 사는 자의, 죽음에서 삶으로 그 십자가로 옮겨가시는 그 예수의 발걸음의 자락 아래에서 이 제자들이 하고 있는, 이 제자들이 말하고 있는 그 세상의 모든 부정의 그 더러움을 그 스스로의 만지심으로 말미암아 그 스스로 부정한 자가 되셔서는 나를, 우리를 그 본디 가지고 있었던 그 가치 있는 것, 우리가 잃어버려서는 안 될 그 가치의 모습을 다시금 되찾아주시는 그 가치 있는 그 디베오의 자락으로 되돌려버리시는 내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자락을 예수께서는 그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 그 제자들에게 이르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길을, 그 자리를 따라가지 않는, 그 자리, 그 모습대로 그들이 옮겨가지 않는 마가복음 10장 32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었다. 예수께서 앞장서서 가시는데 제자들은 놀랐으며 뒤따라가는 사람들은 두려워하였다. 예수께서 다시 12 제자를 곁에 불러놓으시고 앞으로 자기에게 닥칠 일들을 그들에게 일러주시기 시작하셨다. 보아라, 우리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다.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넘어갈 것이다. 그들은 인자에게 사형을 선고하고 이방 사람들에게 넘겨줄 것이다.
그들은 인자에게 사형을 선고한다라고요. 형벌을 내린다라고요. 단호하게 유죄를 판단한다라고요. 누가요? 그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그리고 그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모습으로 그 죄 있음의 모습으로 넘겼을 때 이 땅에 가지고 있는 그 통치권을, 이 땅의 그 통치의 그 정치의 그 권력을 가지고 있는 자, 그 군사력의 모습으로 짓밟고 있는 자의 손길 아래에서 그 유죄가 그들의 그 정의와 그 정당성의 모습으로 드러나서 결국은 예수를 죽이고자 하는, 그들은 인자에게 사형을 선고하고 형벌을 내린다라고요. 단호하게 유죄를 판단한다고요. 이 땅에 그 죄 있는 이 땅의 이 피조물이 그 창조주에게 사형을 선고하는, 그 땅에 있는 자들이 그 창조주에게 형벌을 내리는, 이 땅에 그 흙먼지로 돌아가야 될 그따위 존재의 모습이 저주받은 땅자락에 속해져 있는, 땀 흘리며 일해야 겨우 먹고 사는 자기 탐욕에 빠져있는 이따위 인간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조차도 그 주신 율법조차도 자기 탐욕에 빠져서는 그 아들 그 예수에게, 그 독생자에게 형벌을 내리는 죽음이라는, 단호하게 유죄로 판단하는, 너는 죄 있는 자다라고 하는 그 무죄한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 죄, 내 죄, 우리 죄, 나 때문에, 우리 때문에 그 십자가로 가시는 그 무죄한 자에게 단호하게 유죄를 판단하는, 사형을 선고하는, 형벌을 내리는, 이게 이 땅에서 유리하고 방황하는 인간들의 그 죄 있는 자들의 우리의 모습이라고요. 지금도 그렇게 이용해 먹고 있는 그때 그 대제사장들과 그 율법학자들 같이, 그때 그 세상 권력자들 같이 지금도 똑같이 그 목사라는 자리에서 그 가톨릭의 신부, 주교, 사제라는 그 모습을 가지고서는, 그래서 세상 권력에 빌붙어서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우리의 권력의 모습을, 이 종교 기득권의 모습을 유지하며 떵떵거리며 계속해서 살 수 있을까? 우리가 우리의 것을 유지하고 보존하며 살 수 있을까? 그래서 세상의 권력에 꼬리치며 세상의 권력에 아부하며 세상의 권력에 고개 숙이는, 때로는 그 세상의 권력과 권력을 연결시켜주는 그 브로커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자신들의 모습을 계속해서 그 높은 자, 그 기득권, 종교 권력, 종교의 기득권에 그 종교 기술자의 모습으로 남아있으려고 하는, 그래서 그 이방 사람들에게 넘겨주는, 그 이방자들에게 그 죽음을, 그 사형의 자리를, 그 십자가의 자리를, 그 채찍질의 자리로 이끌고 들어가는, 그리고 이방 사람들은 인자를 조롱하고 침뱉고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다. 그러나 그는 사흘 후에 살아날 것이다. 여기에 이방 사람들이 그 로마, 그 본디오 빌라도의 그 로마 군병들 거기에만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라고요. 그 십자가의 이방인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이방인이 되어져 있는 그 땅의 그 유대인들, 그 대제사장의 모습들, 그 율법학자들의 모습들, 그 바리새인의 모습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에 들어가지 않고 있는 바로 그따위 그런 자들의 그 모습, 그게 다 이방인이라고요. 우리 성도들의 삶의 자락은 이런 이방인이 아닙니까? 십자가의 이방인 안 된다고요. 이 땅의 이방인은 이 땅의 이방인의 모습으로 예수께서 먼저 지으러 가신 내 집, 그 천국의 그 집, 그 천국을 소망하는 하나님 나라의 그 백성 되어져 있는 이 땅의 이방인의 모습은 우리 성도들의 삶자락에 들어와야 하지만은 십자가의 이방인이 되어져서는 안 된다고요. 하나님 나라의 이방인의 삶자락이 되셔서는 안 된다고요. 회개하라. 나를 위해서 먼저 회개해 주신, 절대 회개할 수 없었던, 내가 회개할 수 없기 때문에 그 하늘나라, 그 천국을 맞아들일 수 없는, 내게 다가온 그 가까이 온 내게 주어진 그 천국에 내가 들어갈 수 없는 그따위 인생, 그따위 인간, 그따위 죄인 되어져 있는, 스스로 이 땅에서 유리하고 방황하는 내 스스로의 성자락에 내가 쌓아놓고 있는, 쌓을 대로 쌓을 대로 쌓을 대로 그렇게 만들어 놓고 있는 나의 건물 아래에서 우리는 유리하고 방황하다 그렇게 회개하지 못하고 죽는 자들이라고요. 그 죽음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 그래서 구원이 없는 자들이라고요. 그런 나를 위해서, 그런 우리를 위해서 그 조롱과 그 침뱉음에 그 채찍질을 홀로 다 당하시고 그 십자가에 오르셔 죽으시는, 그 죽임 당하시는, 그런데 어떻게 해요? 그는 사흘 후에 살아날 것이다. 그 사흘 만에 다시 쌓으시는 우리 구원의 그 성전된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 집, 내가 지었고 내가 만들고 내가 쌓아 올린 이 인간이 유리하고 방황하는 그따위 성자라, 그따위 이 땅에 그 천국의 이방인 되어져 있는 모습으로 살고 있는 이방인의 자락이 아니라, 십자가의 이방인의 자락이 아니라 그 성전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백성, 그 언약 백성의 모습으로 집어넣으시는 그 예수 부활 영광의 모습으로 우리 성도들은 아시라고요. 그 부활의 모습을, 그 부활의 날을, 그 부활의 모습으로 그 자기 백성을 부르고 찾으시는, 그 어깨에 들쳐 매시고는 그 하나님 백성의 모습으로 인정하시는, 너는 내 잃어버린 양으로 내가 되찾은 양이다라고, 그러하게 내가 너를 두 번 다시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내가 내 어깨에, 내가 내 목에 들쳐 매고서는 내 백성으로, 내 나라의 백성으로, 그 십자가의 백성으로 내가 너를 메고 간다라고. 십자가의 이방인이 되셔서 그 이방인의 자락 아래에서 지금도 그 예수를 조롱하고 침뱉고 채찍질하고 있는 이 땅의 그 예배, 이 땅의 그 말씀의 자락을 우리 성도들은 깨달으시고 벗어나셔야 한단 말입니다. 우리 휴래의 성도의 자락들은 그 안식의 모습이 하나님이 복 주시고 복되게 하신 그날에 하나님과 함께 안식하는 자, 그 휴래의 그 안식의 그 한숨의 자리가 이 예배와 이 말씀의 모습들 속에서 살아나가시는 자, 걸어나가시는 자가 되셔야 한단 말입니다. 그 앞장서서 가시는 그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시는 그 12제자를 곁에 불러놓고 말씀하시는, 그래서 그 십자가에 그 곁에 그 자리에 함께 동행하시는, 함께 공존하시는 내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그 십자가를 배워서 그 예수의 십자가로 동일하게 살아가시는, 예수에게 죄가 있다라고 그 예수를 판단하고 심판하는 안 된단 말입니다. 우리가 그 예수에게 죄 있다라고 판결하는 그 모습은 내가 내게 죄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그 폭로의 자리라고 하는 그 재판장의 자리에서 그 예수를 부인하고 부인하고 또 부인하는 그 베드로를 향해서 바라보고 계시는, 그 십자가를 부정하고 부정하고 또 부정하여서 내가 원하는 자리로 돌아가 버리는, 되돌아가 버리는, 떠나가 버리는 우리 인간은 그런 모습이라는 그런 자리, 그런 자의 모습을 다시 불러 모으셔서 그 반석됨의 모습으로 그 위에 그 교회를 세우시는 우리 성도들은 그 사흘 만에 그 부활 영광의 자리 위에 이렇게 그 성전됨의 모습으로 하나님과 그 에클레시아의 자락 아래에서 그 코이노니아가 이루어지는 그것이 그 안식의 자리임을 사흘 후에 살아나시는 그 죽음의 자리에서 그 사흘 후에 살아나신 그 예수와 함께 십자가의 이방인이 아니라 그 천국에 이르는 그 십자가의 길로 똑바로 걸어 올라가시는 우리 성도들의 이 신앙의 여정이 반드시 되셔야 하는 겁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